안녕하십니까, Koltong입니다. <laughs> 이거 병아리인데요. 엄청 많습니다. 추석 때 제 조카, 막내 조카 딸내미 민채가 그 병아리 부화시켜 보고 싶다고 해서 부화기하고 계란을 줬습니다. 그래서 저는 크게 기대 안 했는데 그 병아리를 잘 까서 가져왔더라고요. 그리고 또 셋째 조카 딸내미 지율이가 자기도 해보고 싶다 그래서 줬더니만은 이렇게 졸지에 병아리 부자가 됐습니다. <laughs> 저는 부화를 별로 안 시키는데 이래 덕분에 손도 안 대고 이렇게 병아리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마 애들한테는 지율이 민치한테는 신기한 경험을 했지 않나. 그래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아파트에서 한 일주일 정도 키우다가 도저히 안 되니까 이제 민채가 먼저 가져오고 어제 지율이가 이렇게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아직 전기불을 켜주는데 뭐 하여튼 병아리 부자가 됐습니다. 근데 이 녀석들이 하는 말이 잡아먹기 없기라고 그러는데 가장 큰 숙제인 것 같습니다. 이걸 어떻게 안 잡아먹고 다 키울 수 있을지 좀 그렇습니다. 하여튼 뭐 그래도 한번 체험하고 경험해 봤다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잘 의지 가져왔는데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. 라이카 반달입니다. 수컷인데 이놈이 그래도 한때는 산에 다니면서 막 멧돼지도 쫓아다니고 했었었는데 제가 시간이 안 되니까 운동도 못 시켜주고 항상 지 혼자 그 통에 갇혀 있는 게 안쓰러워서 와이어줄로 도르래를 해서 놀이터를 만들어 줬습니다. 그래도 한 20m 정도 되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이제 며칠 안 됐는데 그래도 활력이 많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 이런. 그래.